자, 여러분, 이 송과체, 제삼의 눈이라고 불리는 이 송과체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솔방울샘이라고 불리죠. 바티칸 정원에는 지구에서 가장 큰 솔방울이 세워져 있습니다. 바티칸 내부 곳곳에도 솔방울이 있고 교황의 지팡이에도 솔방울이 박혀 있습니다. 아니, 솔방울이 뭐길래 이런 우상을 곳곳에 둔 것일까요? 자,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교황의 지팡이뿐만 아니라 이집트의 신 오시리스의 지팡이에도 솔방울이 박혀 있습니다. 또 바카스 신의 지팡이에도 솔방울이 달려 있습니다. 아니, <clears throat> 글쎄 솔방울상 디자인이 멋있어서 그렇게 했을까요? 자, 여기 보면요. 고대 수메르 신화에서부터 부처의 머리가 다 솔방울 모양입니다. 힌두교, 이집트 신화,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 천주교, 이슬람, 마야 문명, 거의 모든 종교에서 이 솔방울에 대한 숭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솔방울이 뭐길래 뭘까요? 여기 보면 뇌의 한 중간에 콩알만한 송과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소나무 열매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송과체 또는 솔방울샘이라고 불리는데요. 이 송과체가 하는 역할은 인체에서 아주 중요한 멜라토닌 호르몬을 생성하는 기관입니다. 여러분, 멜라토닌은 사람의 생체 리듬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낮이 되면 일어나고 밤이 되면 졸리고 계절의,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또 체온을 조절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멜라토닌이 잘 분비되지 않으면 불면증, 우울증 그런 병에 걸려서 이 정신신경계통의 질환이 따르고요. 또 외국에 갔을 때 시차 적응을 해, 하게 해주는 것도 바로 이 멜라토닌의 역할입니다. 물론 이것 외에 더 많은 역할을 할 것이라는 추측은 무성하지만 아직 과학적으로 이 송과체의 신비를 다 밝혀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송과체를 해부학적으로는 송과체 또 솔방울샘이라고 부르지만 모든 종교에서는 제삼의 눈이라고 부릅니다. 중국에서는 천목, 하늘의 눈이라고 부르고요. 인도에서는 아즈나 차크라라고 부릅니다. 또 종교들뿐만 아니라 요가, 단전, 기체조, 명상, 뉴에이지 이런 데서도 바로 이 제삼의 눈을 얻기 위한 수행을 합니다. 명상을 통해서 제삼의 눈인 이 송과체를 활성화시키면 인간이 삼 차원의 현실 세계에서 벗어나서 신들과 접촉을 하고 신통력을 얻고 미래를 예견하고 텔레파시로 대화하고 시간여행을 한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이 제삼의 눈은 영들의 세계와 접촉하는 문. 그래서 모든 종교에서 바로 이 송과체에 대한 숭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송과체에서 직선으로 뻗어나오면 바로 이 양 미간의 중심부입니다. 이 눈은, 이 제삼의 눈은 눈썹 사이 움푹 들어간 이 미간 부분에 있는데요. 불교나 힌두교를 보면 눈썹 사이에 빨간 점을 그려넣거나 보석 모양의 유리를 박아 놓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제삼의 눈입니다. 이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는 말을 남긴 철학자 데카르트는 제삼의 눈인 이 송과체를 영혼이 깃드는 자리, 육체와 정신이 만나는 자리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뇌의 깊숙한 곳에 박혀있는 이 송과체가 고대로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모든 종교, 각종 문헌, 철학자들에게 언급되었다는 것은 흥미로운 일이 아닙니까? 자, 여기 보면 이 송과체에서 분비되는 디엠티라는 호르몬은 영혼의 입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동식물에도 있는데요, 이 호르몬이요. 아마존에서는 식물에서 추출한 이 디엠티를 액체로 만들어서 주술을 통해 영적인 지침을 받는다고 합니다. 디엠티 분자 구조로 이 모양을 만들어서 목걸이를 만든 모습이죠. 우리가 눈 수술하는 것을 개안 수술한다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 뇌에 있는 송과체를 활성화시켜서 제삼의 눈을 여는 것을 개안한다고 표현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명상을 통하여 해탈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 화학물질을 통해서 신, 외계인, 귀신, 혼령, 천사, 마귀 그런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경험하게 해준다는 일종의 게이트웨이, 출입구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주 흥미로운 게 있는데요. 이 송과체와 그 송과체를 감싸고 있는 뇌 구조의 모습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모양새 아닙니까? 우리가 어디서 봤을까요? 고대 이집트의 신 호루스, 호루스의 눈은 오늘날까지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들이 즐겨 사용하는 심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아주 흥미로운 것은 이 호루스의 눈을 어떻게 디자인했는가? 바로 뇌의 송과체의 모습을 그대로 본따서 만들었습니다. 이 고대 이집트인들이 해부학을 통해서 만들었는지 아니면 사탄의 지시로 만들었는지는 몰라도 송과체를 감싸고 있는 뇌의 모양 그대로 호루스의 눈을 탄생시켰습니다.
이 호루스의 눈이라고 칭하는 제삼의 눈, 잘 알다시피 일 달러짜리 그 지폐 뒤에도 있는 이 All-Seeing Eye, 전시안, 바로 이것도 다 송과체에서 나온 제삼의 눈이죠. 신과 교접하는 곳, 우주와 소통하는 곳, 명상과 참선을 통해서 이곳을 발달시키면 소위 말하는 해탈의 경지에 이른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죠. 뉴에이지의 표현대로라면 송과체가 잠에서 깨어나면 스스로 신의 지위를 찾게 되는 것입니다. 온갖 이방 종교들이 바로 이 송과체를, 제삼의 눈을 개안시키기 위해서 오늘도 수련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사람들이 들고 있는 것은 이 강남 스타일이라는 노래를 부른 싸이의 앨범을 들고 환호하고 있습니다. 앨범 디자인이 All-Seeing Eye, 전시안입니다. 송과체입니다. 제삼의 눈입니다. 그리고 아래 외국 가수의 이 메이크업도 호루스의 눈을 그대로 표상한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요즘 대중문화 속에서 이런 심벌들은 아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온 세계가 지금 사탄에게 제물로 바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 뉴에이지 명상들이 널려 있기 때문에 송과체를 개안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련을 하고 명상을 하고 채널링을 하고, 그래서 송과체를 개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일종의 영매들이죠. 그런데 영매라는 말을 안 쓰고 가이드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모여서 이 송과체를 개안하기 위해서 그렇게 명상하고 수련하는 많은 장소도 있고 또 인터넷, 인터넷 카페도 많고 또 이 잘하는 달라이라마나 오쇼 라즈니시 이런 사람들이 모두 참선과 수련을 통해서 송과체를 개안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Awaking the Third Eye, 내 안에 잠재된 제삼의 눈을 깨워라. 여러분, 이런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아닙니까? 기독교에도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탈바꿈되어서 가르쳐지고 있습니다. 내 안에 잠재된 믿음을 깨우고 정말 그런 명상들을 하면 우리의 지식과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아주 신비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 차원의 세계에 접근한다는 것. 여러분, 얼마나 신비하고 호기심을 자극합니까? 그것이 모두 귀신에게 나를 제물로 갖다 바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고대 마법에 관한 그런 얘기가 아니라 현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도심지에서 우리에게 아주 익숙하게 일어나고 있는 얘기고 심령술사 같은 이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극히 평범하게 사는 내 주변의 사람들이 접하고 있는 일종의 신내림입니다. 교회 안에서 판을 치고 있는 거짓 영의 역사입니다.
고대 이집트부터 불교, 힌두교, 세상의 모든 종교들이 송과체를 숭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뒤질세라 바티칸의 한가운데 세상에서 가장 큰 솔방울을 세워놓고 교황의 지파, 교황의 지팡이에 만들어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베드로 성당뿐만 아니라 천주교의 여러 수도원에 솔방울 장식들이 널려 있고, 여기 보면 몬세라트 수도원엔 아기 예수의 손에 솔방울이 들려 있습니다. 그 앞에, 그 장식 앞에도 두 개의 솔방울이 아래를 장식하고 있죠. 자, 여러분, 이제 왜 바티칸의 정원에 세상에서 가장 큰 솔방울을 세워놓고 숭배하고 있는지, 또 교황의 지팡이에 왜 솔방울을 박아놓고 곳곳에 솔방울 장식을 해 놓았는지 분명해졌습니다. 바티칸, 천주교, 로마 카톨릭 스스로가 나는 고급스럽게 포장된 사탄의 종교입니다라고 웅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방울을 숭배하는 그런 문화는 크리스마스 장식에도 들어와 있죠. 모든 기독교회가 바벨론의 포도주에 취해서 비틀거리고 있는 것입니다.